공부상과 현황상의 내용이 다를 때 어떻게 처리하느냐라는 문제죠. 즉 공부상에는 잘 들으세요. 백일 호로 되어 있는데 문 앞에 가니까 백이 호로 되어 있다. 이건 어디에서 아파트는 거의 안 나타나는데 특이하게 나타나는, 어디서 많이 나타나요? 반지하에 있는 다세대에서 많이 나타나요. 서울에 가면 반지하 많죠. 어. 그래서 역을 지을 때 야치 공부상에는 공부상에는 비 공일 호, 백일 호, 이백일 호, 삼백일 호 이건 다 가구면 상관이 없어요. 다 가구는 지번만 해도 호실 있어 없어? 다가구 주택 그 다음에 해놓고 갑시다. 근데 공부상에는 이와 같이 비 공일 호, 백일 호, 이백, 삼백 호 돼 있어요. 근데 그 현황 문짝에 가서 보니까 호실 붙어 있죠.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비 공일 호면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백일 호, 여기를 이백일 호, 삼백일 호, 사백일 호 이렇게 한 경우가 제일 많아요. 이게 다가구 주택일 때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다가구주택은 단독주택이죠. 그래서 지번만 하면 대항이 인정되거든요. 근데 다세대는 호실을 내야 되죠. 그래 안 그래? 그래. 여 집을 임차했어요. 실은 공부상 몇 호로 돼 있어요? 여기 우남동 백이십 번지 무슨 무슨 빌라 이백일 호를 임차했는데 문 앞에 보니까 뭐라 적혔어요? 삼백일 호로 적혀있어요. 그래서 이 갑을 임차한 갑, 여 삼백일 호를 임차했다고. 어디를요? 무슨 무슨 빌라 이백일 호를. 그런데 전입신고를 어디로 해버렸습니까? 무슨 무슨 빌라 요요요요 삼백일 호로 전입을 해버렸습니다.
뭘 보고요? 현황상의 내용을 보고. 이것을 특수 주소 변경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다세대 아파트 우리 박사님께서 진짜 꼼꼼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얘기 드렸죠? 스터디 하려면 우리 박사님 같이 해라. 그럼 많은 것을 배울 것이다. 에? 비하쳤나?
네, 예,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 제 굉장히 꼼꼼해. 보통이 아니에요. 저도 많은 수강생을 경험했는데 진짜 꼼꼼해요. 그 아파트는 거의 없고 이같이 다세대 빌라에서 이렇게 반지하에서 많이 나타나요. 그래 건축주가 건물 지을 때 이런 식으로 신고를 해서 건축물 대장을 만들다가 막상 문 앞에다 이렇게 붙여요. 그럼 여기 이백일 호를 전입, 임차인, 임차인 문 앞에는 뭘로 돼 있어? 삼백일 호로 한 거예요. 그래서 삼백일 호로 전입해 버렸습니다. 그럼 어디로 전입했다는 것이에요? 일로 사 층으로 전입한 거 돼버리죠. 그게 나중에 보니까 이상해. 그래서 부랴부랴 메트로요 이백일 호로 주소를 변경했습니다. 그럼 대항력 언제 발생해? 예를 들어서 삼백일 호로 전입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이라 칩시다. 이백 주소를 정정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날 주소를 변경했어요. 대항력 언제 발생해? 이때 발생해버립니다. 만약 이 사이에 근저당이 들어오죠? 그럼 대항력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자같이 반지하 있는, 그렇다면 우리가 전입 신고할 때 잘 들어요. 공부. 공부는 역서 공부는 스터디가 아니에요. 공적인 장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건축물 대장하고 등기부 등본이 있어요. 이걸 또 잘 알아야 돼. 자, 질문. 건축물 대장에는 이 건물의 소유자가 홍길동으로 되어 있는데 등기 등본은 소유자가 홍길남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유자는 홍길동입니까? 홍길남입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요. 자, 건축물 대장에는 이 빌라가 팔십오 평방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등기부 등본에는 칠십오 평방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팔십오 평방미터입니까? 칠십오 평방미터입니까?
팔십오, 팔십오.
그래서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요, 건축물 대장은 어디서 만든가를 보세요. 어디서 만들어요? 이건 행정입니다. 행정. 이것은 뭐이고요? 법률이고요. 아셨습니까? 그래서 이 건물이 몇 층짜리냐, 어? 그리고 몇 평방미터냐, 이런 건축물에 관한 것은 행정인 건축물 대장을 기준으로 하고, 아니 이 건물의 소유자가 누구냐? 권리죠. 그건 권리는 뭐예요? 법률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전입할 때 법적인 보호를 받고자 한다면은 이걸 기준으로 해야 돼, 이걸 기준으로 해야 돼. 이걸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등기를 떼보라는 것이에요. 만약에 문제 생기면 이 등기 등은 잘못이거든요. 그래서 등기 전입 신고할 때 집을 얻을 때 건축물 대장도 일치하면 좋겠죠. 근데요, 여기서 일치하지 않으면은 일치하지 않는, 즉 건축물 대장 홍길동이고 이백일 호가 경매 났는데 등기대는 홍길랑 이백이 호 홍길동이고 그럼 동일이죠. 근데 호실이 달라요. 이백이 호로. 그러면 현황 재조사 명령을 합니다. 집행관한테 다시 가서 조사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 실은 그냥 아무런 무방비 상태 경매 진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법원 직원들이 그냥 누가 합니까? 판사가 이 물건을 팔아요. 불확실한 내용으로는 팔지 않습니다. 어? 현황이 맞지 않다. 건축 이백일 호인데 이백이 호가 경매 났다. 그럼 이거 이백일 호냐 이백이 호냐 현황 조사를 다시 해라 라고 현황 재조사 명령이 나옵니다. 그래서 재조사해가지고 등기상하고 건축물하고 일치를 시킨 다음에 경매를 진행하기도 하고 맞으면은 경매 이상 없이 진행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등기부 등본을 기준으로 하시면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